잉크젯복합기 선택에 고민 중이신가요? 삼성전자의 컬러 잉크 복합기 에스엘 제이 일칠팔공 더블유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홈오피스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자동 양면 인쇄와 빠른 컬러 및 흑백 인쇄 속도 십칠 피피엠, 이십 피피엠을 자랑하며 분리형 사색 잉크 카트리지를 통해 경제적이고 편리한 유지관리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와 모바일 출력, 에어프린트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인쇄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연결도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이 간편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슬림한 디자인에 배송이 빠르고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프린트 품질이 뛰어나고 설치가 쉬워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정과 사무실 모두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